가자. 이제 가자.
어, 치카하지
그거는 얼마나
불편해하지 마세요.
재밌어.
재밌다.
너무 한번 더 해줘. 한 번 더.
불편하다며.
한 번 하지 마.
불편하다.
한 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너무 좋.
너무 좋아? 불편한 거야, 좋은 거야?
어머니. 아빠야. 또 요리. 아도 요리, 나도 요리.
앞구르기. 아야! 아야, 아야.
엄마 같이 자자.
어딜 같이 가?
엄마 같이 토자자.
그래, 코 자자, 치카하고 코 자야지.
아니야, 싫어, 싫어.
어, 치카하기로 약속했어.
자자이자.
치카하기로 약속했잖아.
아빠야, 조용히 태방이 뜯어.
아니야, 아빠 빨리 치카.
세 번 읽어야 돼? 이거 늘어.
어떻게 된 거야?
힘들어, 아빠. 그래, 아빠. 알았어, 일로 와.
김태희, 약속 지켜. 세 번 하면 치카하러 가는 거야.
약속.
아니야.
어이? 그만 이거죠.
이것도.
약속하고 치카하러 가는 거야, 읽으면.
야.
네.
약속, 아빠 손가락 꺼냈어.
엄마.
응. 아이고, 잘하네, 약속 이제. 아빠랑도 해야지.
아니야. 엄마야, 엄마 할 거예요.
엄마랑만 약속할 거야?
응.
왜?
엄마도.
왜 엄마랑만 약속해?
내 군대 담아줄 때 내가 이자 생각이야.
근데 태희가 의사 선생님이야? 그래, 태희가 감아줘.
음. 아버지 아야예?
아빠 어디 아야 해? 거기 손가락 아야 한대.
아니, 여기.
음.
아, 거기 아야 해?
아버지 아야예?
난 졸려서 그래, 아빠 졸려.
있을까요?
119 아저씨가 불 끄러 가는 거야. 이용 이용 불렀어요. 불 끄러 가요.
불야, 불. 여보. 아빠 나 먹대부터 눌러 봐봐.
경찰차. 아빠가 머리 묶어줬다. 아빠가 세 개, 네 개 이렇게 많이 묶어줬어?
네.
아니 그거야.
뭐야?
기차.
기타.
포크레, 포크레인.
뭐야? 구두야니.
견인차.
뭐야?
견인차.
버니까.
열기구.
여기주.
이거는 잠수함.
다주.
배.
덥다.
꽉꽉 그지?
난 두루 태다다니 너현대때.
애기가 좋아하는 노란색이야?
덥던다요.